생텍쥐페리와 콘수엘로 사랑의 편지. 전 세계인이 사랑한 어린 왕자는 어떻게 탄생했을까? 이 작품의 주요한 모티프인 장미는 누구를 가리킬까? 생텍쥐페리와 콘수엘로 사랑의 편지에 수록된 생텍쥐페리가 그의 아내 콘수엘로와 주고받은 백육십팔 통의 편지는 독자들의 궁금증에 한 가지 답을 준다. 천구백삼십 년 두 사람이 처음 만난 시점부터 생텍쥐페리가 비행 중 실종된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십오 년간 서로에게 붙인 편지들이 작가의 내면과 창작의 이면을 생생히 드러낸 덕분이다. 비행사였던 생텍쥐페리는 세계 곳곳을 누비며 어머니, 동료들에게도 많은 편지를 남겼지만 그 글들과 달리 연인이자 아내에게 보내는 편지는 때론 격정적이고 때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관계의 편린을 날것 그대로 드러낸다. 이 책은 그간 베일에 가려진 콘수엘로의 삶과 이들 부부의 관계뿐 아니라 앙투안의 창작의 순간을 재생하며 결국 그 장미는 다름 아닌 콘수엘로였음을 보여준다. 생텍쥐페리 재단과 갈리마르 출판사의 협업을 통해 백육십팔 통의 편지, 앙투안과 콘수엘로가 직접 그린 그림과 육필원고, 보도사진 등 칠십이 점의 이미지를 촘촘히 수록한 이 책은 명작을 탄생시키기까지 두 작가의 불꽃 같은 사랑을 보여주기에 충분하다.